오늘은 우리의 삶의 폭풍 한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예수님, 마가복음 4장에 기록된 풍랑을 잠잠케 하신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. 어느 날 저녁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. 그들은 배를 타고 호수로 나아갔습니다. 고요했던 호수는 어느새 어두워지고 바람이 세차게 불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나 곧 갑작스러운 큰 광풍이 호수를 뒤흔들었습니다. 파도는 배 안으로 들이쳐 들어왔고 숙련된 어부들조차도 공포에 휩싸였습니다. 이러다 우리 모두 죽겠다. 그런데 그 순간 예수님은 배 뒤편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. 절박한 제자들은 예수님께 달려와 외칩니다. 선생님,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? 예수님은 조용히 일어나 바람을 꾸짖고 바다를 향해 말씀하십니다. 잠잠하라. 고요하라. 그 즉시 세찬 바람은 멈추고 휘몰아치던 파도는 잔잔해졌습니다. 호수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듯 고요한 평안만 가득했습니다. 예수님은 제자들을 바라보며 말씀하십니다. 왜 그렇게 무서워하느냐? 너희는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? 제자들은 두려움과 놀라움 속에 서로 말합니다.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따르는가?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삶의 배에 폭풍이 몰아칠 때 우리는 종종 주님, 왜 나를 돌보지 않으십니까? 라고 묻습니다. 하지만 예수님은 늘 그 배 안에 계시며 우리의 두려움보다 크신 능력으로 폭풍을 잠잠케 하시는 분이십니다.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면 폭풍은 끝이 나고 두려움은 평안으로 바뀌며 믿음은 더욱 단단해집니다. 오늘도 우리의 삶 속 폭풍 앞에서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길 바랍니다. 잠잠하라. 고요하라. 계속해서 성경 이야기를 듣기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힘껏 눌러주세요.